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보고 또 기도하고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3절 그리고 마태복음 19장 14절입니다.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돌이켜서 어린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이들의 것이다. 아멘. 친구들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을까요? 나는 빨리 커서 어른이 되고 싶어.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이 시절에 어른이 되고 싶었어요. 왜냐면 어른이 되면 힘도 엄청 세지고 또 지식도 많이 쌓아서 머리가 엄청 똑똑해지기 때문이에요. 어른이 되는 건 진짜 멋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는 어른이 아니라 어린아이같이 어린이와 같은 믿음이 필요하다고 하고 있어요. 어린이와 같은 믿음이 뭘까? 한번 생각해 봤더니, 자, 따라해 보세요. 순수한 믿음. 또 한번 따라해 보세요. 깨끗한 믿음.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것처럼 깨끗하고 순수한 믿음이에요. 바로 어떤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바로 예수님한테 달려가고 바로 예수님한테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 순수한 믿음이 어린이와 같은 믿음이에요. 우리 점점 몸은 커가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과 엄청 가까이 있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좋습니다. 전도사님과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정말 많이 사랑하는, 그리고 가장 먼저 예수님만 찾는 순수한 믿음이 자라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믿음이 순수하고 깨끗하게 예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냈죠? 우리 곧 있으면 주일이에요. 전도사님이랑 하루 이틀 밤만 더 자고 주일에 만나도록 할게요. 잘 자요. 안녕.